아이고, 벌써 12월. 올해도 한 것 없이 큰 성과 없이 여러 생각으로 마음이 급하신가요? 이루지 못한 일들로 스트레스 왕 받고 있나요? 아님 착착착 착착착 아주 좋아 최고! 여러분은 어떤 쪽이신가요? 오늘은 인사드릴 겸 지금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올 한 해 남은 시간에 대한 영상 안내 및 우리들의 마음과 놓치지 말아야 할 생각에 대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 이제 겨울 느낌이 완연해요. 앙상한 가지만 남은 나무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제 정말 겨울 51번 영상과 연결된 영상을 준비하려다 앙상한 가지를 보며 우리도 겨울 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 준비했어요. 새해가 오기 전 혹은 새로운 시작 전 준비해야 할 우리들의 월동 준비. 앙상한 가지, 추운 겨울, 어려운 시기를 겨울에 빗대서 이처럼 표현하기도 하죠. 내년이 힘든 시기가 될 거라는데 계절을 바꿀 수 없듯 큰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겠지만 차분히 담담히 준비, 이번에도 역경을 이겨내는 여러분의 저력을, 기회를 만들어내는 혹은 다음 기회를 위해 준비하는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기를. 여러분 선택이 여러분의 현재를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아름다웠던 잎들을 버리듯 우리의 영광, 과거의 굴욕, 모든 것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우리도 버릴 건 버리고 에너지 응집, 중요한 소수의 것들을 챙기되 쓸데없는 것들은 no no, 버버치치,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기. 이제 한 달 남은 올해, 짧다면 짧지만 어떻게 살뜰히 대하는가에 따라 결과는 다르겠죠? 3일 천하, 맘만 먹으면 세상을 10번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마무리를 깔끔히. 새해 계획하기 좋은 시기는 바로 1월 1일이 아닌 11월 중순 이후에서 12월 초가 아닐까 해요. 한 달 남짓 시간이 있으니 남은 시간을 온전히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시간을 할애, 본인에게 힐링되는 시간, 가족과 소중한 시간, 현재 제일 가치를 두고 있는 일에 시간을 할애, 또 새로운 습관도 좋은 습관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죠. 쫓기듯 스트레스 받기보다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침착하게 본인에게 가장 중요한 일들을 한다면 행복하고 따스한 한 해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요? 또한 새해가 되기 전 무엇에 가장 중점을 둘지 생각할 시간을 갖고 실제 시작 전 미리 연습하는 시간을 통해 새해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겠죠?
전날 미리 무엇 할지 생각해둔 다음 날은 바로 그 일에 착수할 수 있듯 남은 시간 매일 알차게 온전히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시간을 내서 최고의 날로 만들지 계획하고 실행한다면 어제보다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성장하는 여러분을 만나게 되실 거라 믿어요. 천년 만에 우주의 모든 사랑스러운 기운이 응집하는 날, 그날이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이라면 한 번 놓치면 다시 천년을 기다려야 하는 그 순간이 바로 오늘이라면 여러분이 두려움과 의심으로 주저하고 망설이는 순간, 그 순간이 번개처럼 지나간다면 천년, 아니 많이 줄여 오늘 그 일을 하지 않으면 10년을 더 기다려야 한다면 시간, 진반말이나 1초도 되돌릴 수 없죠. 생애에 갈 수 있는 최고치를 3년 안에 도달하겠다고 선언하고 해낸 켈리체 회장님처럼 여러분도 원하시는 게 있다면 새로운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흥미진진한 게임 시작! 이제부터 다들 힘들 거라 하지만 위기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겨울을 다음 도약을 위한 자기 내공을 키우는 응집의 시기로 현명하게 대처하는 사람들이 있죠. 올해가 데드라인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끝낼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죠? 아시죠? 그만둬, 좀 쉬어. 합리화와 두려움이 틈을 주어 나를 위하는 척 가면을 쓴 악마의 속삭임. 에이, 퍽! 강력 펀치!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이 지켜야 할 사람들과 여러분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고고고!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선 현재 여러분의 위치를 내비에 입력해야 하듯 현재 위치를 정확히 객관적으로 아는 게 중요하죠. 뼈 때리기 아프더라도 건강, 체중, 재정, 능력, 인간관계 등 현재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 방법을 찾아 매일 맞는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만큼 나아가시기를. 새해 오기 전 올 한 해 마무리와 어디에 초점을 맞출지 새해 계획 영상은 제 영상 중 14, 15, 29, 30번 영상 중 현재 필요한 영상을 선택하셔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도 영상도 머릿속에만 있으면 결과적으로는 아무 소용없죠? 행동으로 옮겨야 결과가 나오죠. Ready? Action! 여러분, 원하는 것이 있으세요? 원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고 해보겠다 결단하고 실행하며 매일을 게임처럼 해나가며 원하는 것을 달성하고 누리고 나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과정에서 여러분을 살뜰히 챙기시기를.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친구, 바로 여러분.
오은영 박사님 강연 중 듣고 제가 울컥한 내용, 엄마는 아이의 안식처가 돼야 한다는 말이었어요. 저는 제 아이의 안식처인지 무엇보다 나의 안식처인지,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에 그리고 누구보다 여러분 스스로의 안식처가 돼보시면 어떨까요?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여 스트레스로 몸 아프고 불행함의 연속이라면 워워, 제가 하고픈 건 많고 여러 상황이 안 돼서 힘들 때 보면 저를 워워 시키는 문구가 있어요. 지나치게 앞일에 매여 지금 가진 것을 잃지 마라. 일정 중 작게라도 스스로를 즐겁게 하는 스파크를 나게 하는 일을 짧게라도 하시면 어떨까요? 작은 선물, 지쳐 멈추지 않고 멀리 갈 수 있게, 그리고 과정을 즐길 수 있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떤 상황이든 오늘은 어떻게 나의 하루를 즐거움과 선물들로 채울까? 컨디션 어때? 아주 좋아 하는 사람과 일어나면서부터 아, 갱년기, 으 아파, 둘둘둘, 인생 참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과 출발이 다르죠? 어떤 선택이든 오늘 지금 여러분이 선택이 여러분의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만듭니다. 소풍, 생일, 크리스마스 등 인생의 파티 같은 행복한 날. 사실 그날보다 그날까지 기대하며 희망을 가지는 날들이 더 설레지 않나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열심히 살아내되 그 여정 자체에서 즐거움을, 행복을, 그 의미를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그 길에 마음이 없으면 그 길은 여러분 길이 아니죠. <laughs> 앞만 보느라 보물들을 그냥 던져버리거나 지나치지 않게 매일 한 개씩 보물들을 발견하시면 그 과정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보물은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사람이나 물건, 작은 성취감의 누적, 실패에서 얻게 되는 깨달음 등 다양한 형태로 올 수 있겠죠? 요즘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 살아있는 것 그 자체로 큰일을 해낸 거예요. 그리고 올 한 해 살아낸 여러분, 기적입니다. 매일의 기적에 감사를. 미친 듯이 살면 이룬다 라는 동영상 제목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본인이 현재 원하는 것이 미친 듯 살 시기면 그 선택이 정답이겠지만, 하지만 그런 생각이 순간 들더라고요. 우리 사는 것처럼 사는 건 어떨까라고요. 모든 것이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살거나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거나 라는 말을 기억하며 천년에 한 번 올 기회일 수 있는 그날, 바로 오늘 시작! 고고고! 오늘도 희망 한 스푼, 액션 한 가지 실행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탤리TV의 텔리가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